안녕하세요, 무나쌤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다리찢기 세 번째 시간이에요. 자, 먼저 편하게 앉아서 발바닥끼리 붙여주시고요. 가볍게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 우리 일, 이 주차까지는 앞뒤를 많이 사용했다면 삼, 사 주차는 좌우 찍기를 좀 더 써볼게요. 오른손, 오른무릎. 후, 호흡은 참지 말고, 자, 왼손도 왼쪽 무릎. 지그시 무릎을 눌러주고 그대로 상체 인사. 발은 새끼발가락이 있는 바깥쪽 날만 붙어 있으면 되고요. 엄지발가락끼리는 붙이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죠. 두 무릎 지그시 땅바닥에 더 눌러주고 허벅지 안쪽, 골반 안쪽 구석구석이 좀 더 늘어날게요. 아주 좋아요. 길게 숨 뱉어내고 점점 더 내려가게. 그대로 상체 올라갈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꼬아줄게요. 왼쪽 다리가 위로 가게 무릎을 포개주고 그 위로 다시 배꼽 가슴을 허벅지에 얹어 놓으세요. 네, 위로 올라간 왼다리의 엉덩이가 조금 더 시원해지고 있고 이때 엉덩이는 둘 다 떼지 않게 눌러주셔야 돼요. 그렇죠. 시원해지는 내 엉덩이. 다시 올라오고 반대로 다리 바꿔볼게요. 이제 오른 다리가 위로 포개져 무릎끼리 합체. 오른쪽 엉덩이 떼지 않도록 양쪽 엉덩이 더 눌러주고요. 좋아요. 네, 그대로 다리 다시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 오른쪽, 왼쪽 두 무릎을 구부려서 네, 손바닥도 앞쪽에 멀리 짚어 가볍게 엉덩이를 뒤쪽으로 앉았다가 다시 앞으로 왔다가 어, 많이 힘들지 않으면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이렇게 해볼게요. 구부린 다리는 무릎 각도 직각을 만들어 주시고요.
유연하실수록 다리 넓이를 좌우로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돼요. 자, 뒤통수부터 엉덩이까지 최대한 수평을 만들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거나 휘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치 내 안벅지를 바닥에 닿게 한다는 느낌으로 후. 네, 계속 땅 쪽으로 누르는 힘. 네, 가족들과 함께 따라 하신다면 가족 중에 한 분이 엉덩이를 뒤쪽으로 앉을 때 위에서 살짝 눌러주셔도 좋아요. 대신 너무 세게는 누르지 마시고요. 자, 이제 위로 올라오셔서 두 손 사이로 왼발을 넣으세요. 이때 우리 왼발바닥 뜨지 않게 눌러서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발등 근육까지도 쫙 펼쳐보세요. 다리는 앞뒤를 넓게 벌리셔야 뒤에 있는 오른 다리의 허벅지가, 허벅지 앞쪽이 쓰이지 않아요. 이제는 왼발을 flex 꺾어서 당겨볼게요. 다리 뒤쪽이 더 시원하게. 네. 자, 그대로 왼쪽 다리 기역자로 눕혀주시고, 네. 발 옆날만 땅에 닿는 느낌, 거기서 움직이고, 다시 종아리 옆부분까지도 내려갔고요. 조금씩 오른 다리는 뒤로 미끄러져 내려가요. 이제 왼쪽 엉덩이까지 닿아주면 상체를 더 앞으로 숙일게요. 네, 왼쪽 엉덩이 바깥 라인에 몸무게를 실어주고 왼다리 각도는 최대한 구십 도를 만들려고 노력해보세요. 그 상태에서 익숙해지시면 오른 다리의 앞벅지, 골반 앞쪽을 같이 누르시면 되고요. 네. 자, 그대로 상체 들어 올려. 어, 구부렸다 왼쪽 다리를 이제 펼칠게요. 힘들면 오른 발가락 세워놓고 버티고요. 더 위로 올라가셔도 되고요. 너무 당기면 가능하신 분은 상체를 조금씩 더 아래로 내려가면서 내 몸무게를 팔뚝 어깨 축지가 아니라 찢어낸 두 다리에다가 실어주셔야 돼요. 왼다리 뒤쪽 늘어나고 오른다리는 앞쪽을 눌러주세요. 자, 그렇죠. 최대한 수평 맞춰서 네, 상체를 오른쪽을 비틀어서도 한번 돌려주고 후. 네, 좋아요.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고 한 번 더 엎드려도 볼게요. 처음 시작할 때보다는 조금 더 익숙해지고 더 내려가 있을 수 있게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자, 오른다리 당기면서 돌아올게요. 다시 네 발 깊게해서 손 사이로 오른발, 자, 다리 앞뒤로 넓게 찢어서 오른 발바닥을 꽉 누르세요. 발바닥 눌러주셔야 발등 근육까지 늘어나겠죠? 좋아요. 후, 시원하게 발목까지 꺾어주면서 뒷다리를 더 쭉쭉쭉 찢어주세요. 네, 길쭉하면서 곧게 뻗은 네, 각선미도 만들어주고 굳어진 근육들도 말랑말랑한 상태로 풀어주세요. 그래야 하체 운동할 때도 쓰고 싶은 부위만 정확하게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엉덩이보다 앞벅지 느낌 많이 오는 분들은 꼭 하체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해주시고요. 자, 오른다리 기역 모양으로 눕혀서 흔들흔들. 네, 종아리 옆부분, 그 다음 익숙해지면 엉덩이까지 내려오셔서 왼다리 뒤로 쭉 뻗어 상체 엎드릴게요. 구부린 오른다리에 엉덩이 라인이 늘어나고 네, 마치 찢어질 듯한 느낌, 팽팽하게 피부 당기는 느낌이 올 수도 있고요. 저 안쪽 구석에서부터 엉덩이 근육이 쭉쭉 당기는 느낌. 그대로 오른다리를 앞으로 펴고 힘들면 다리 둘 다 살짝 구부려서 발가락 세워주셔도 되고요. 네, 괜찮으신 분은 최대한으로 다리를 찢어주시면 돼요. 흔들흔들 가볍게 워밍업도 시켜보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를 앞쪽으로 더 내려가도 좋아요. 그렇죠. 어깨 힘 완전히 풀어주고 이번엔 상체를 왼쪽으로 돌아서 다시 흔들흔들.
네, 유연해지고 있는 골반 구석구석 다리 붓기까지 쭉쭉 뽑아내세요. 특히 우리 골반과 골반 접히는 안벅지 사이사이들은 림프가 지나다니면서 부종이 쉽게 쌓이고 노폐물이 쌓일수록 다리 선이 망가지게 돼요. 하체에 비만이시거나 다리 붓기가 많이 생기시는 분들은 꼭 하체 스트레칭을 공들여서 해주세요. 저도 원래는 더 많이 하체 비만 체형이었는데 그래도 스트레칭을 꾸준히 몇 년 동안 하면서 많이 얇아진 편이에요. 포기하지 마시고 꼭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다리찢기 세 번째 시간도 끝이 났죠. 우리 마지막 네 번째 시간에는 안쪽 허벅지를 쫙 찢어서 버티는 힘까지 길러볼게요. 안녕.